뭐 여기 자석 하나 떼갔어?
응, 방금 빼왔어. 자기 밑단 바구니라고.
아니 난리 사이 떼져갖고.
어, 내가 이거 저기 자석 자기 밑단 박아야 되잖아.
우리 엄마 미싱 경력 얼마나 되셨어요?
50년 됐는데요.
50년도 49년 되셨어요?
49년 됐는데요. 예, 50년 됐네요.
왔다 씨. 또 와, 대단.
17살부터 했어요.
17살 때부터요?
예, 17살에 시다 했어요. 머리가 다 빠졌네요. 미싱하느라고. 엄마가 미싱사인데 이렇게 입어갖고 금방 할 건데. 미싱 또 하나 공장에서 주워왔다 어저께.
주웠다고?
응, 그냥
뭐를 무겁게 자꾸 들여.
그러니까 그 두고 보니까 아버지 고생시킨 것 같고
아, 저 뭐 여기 두 개나 있는데 굳이.
또
나중에 어떻게 처리하려고. 다 내가 버려야겠네 또 나중에.
아니요, 이거 저기 이게 이 미싱이 고장이 났는데 이것도 지금 안 움직이거든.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 뭐 이것도 말 안 들어.
알아?
근데 갖고 와서 보니까 우리 미싱이 더 깨끗해. 갖고 와서 보니까 우리 미싱이 더 깨끗해. 그래서 나 하나 남겨놓으면 혜진이가 놓고 쓰겠지. 커튼도 만들어도 되고.
미싱을 누가 써? 쓸 줄도 모르는데.
응?
<laughs> 남겨놓으면 누가 써?
그리고 이거 쭉쭉 박는 거 아무거나 해. 아무나. 쭉쭉 박는 거는 커튼도 만들고 놔뒀다.
누가 집에서 커튼 만들어?
응. 여기 눌러도 같이 눌러버려도 되겠구나. 응.
그 왜 터진 거야? 실밥이 터져버린 거지.
그거 터져본 거지. 뜯어져 본 거지. 세탁기 돌리니까. 예.
세탁기 안 돌리는데?
박아졌으니까 여기서 눌러도 되겠다.
그 제가 벌어져가지고 집 안 다준 걸.
자크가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있구나. 이제 안에서 물려가지고 그냥 여기서
그냥 오래 있긴 했는데 아까워가지고.
음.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가죽 잠바 같은 거 있잖아. 거기는 오토바이도 많이 타잖아.
어.
그러니까는 10년 된 거, 20년 된 거 고쳐다가 창고에다가 놔둔대. 그 돈 수정값 들어가지고 그냥. 그 한 번은 그 비포도에 저기 자크가 여기까지 내려오나?
안 벌어지면 돼. 그게 사이가 안 벌어지면 되는데.
가죽 잠바를 하나를 원단 떠서 우라로 떠서 해줬더니 비디오를 저거 사주더라고. 버케드 아저씨가.
손님이?
아니 그 어트리션 사장이 그래갖고 그 수선 너무 잘했다고 저 비디오가 저기 100불?
아, 사장이? 응. 근데 한 번도 안 써먹었는데.
100불 주고 샀을걸?
필요도 없는데 뭐.
음, 그래갖고 그거는 갖고 와서 새 건데 버렸잖아.
아, 바지가 낡긴 낡다, 엉덩이가.
그게 필요가 없어. 보지도 않네.
고맙습니다.
네, 알겠어요.